음, 자, 우리가 매일 살펴보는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이죠. 요새 근간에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아도 굉장히 안 좋아도 나름 어, 가격대를 잘 지켜주거나 추세를 굉장히 잘 지켜주는 친구들이 바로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이에요. 그래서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이 좋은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는데, 아까 알려드렸죠. 어제 알려, 어, 아까 낮에 이제 그 실방치도 알려드렸는데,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이뮤노믹 규모 세포종 백신 비임상 결과 국제학술지에 게재했습니다. 어, 학술 국제 저명학술지래요. 이름이 뭐냐면 Frontiers in Oncology 게재됐다고 십 일 밝혔는데, 쉽게 얘기하면 효과가 좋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비는 리보세라닙에 대한 행보도 굉장히 좋고 자회사들에 대한 행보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뮤노테라퓨틱스에 대한 행보도 좋고, 어, 이뮤노 그 테라퓨틱스의 그 지금 그 교모세포종 백신을 어, 희귀의약품 이런 거 이런 걸로 지금 그 지정해달라, 혁신의약품 지정이죠. 그래서 데이터 분석이 끝나는 대로 에프디에이 혁신의약품 지정을 어, 신청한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는 교모세포종도 그렇고 리보세라닙도 그렇고 에이치엘비 흐름이라든가 추세가 상당히 좋아지고 괜찮은 건 맞아요. 어, 이제 시장이 끝났기 때문에 제가 공매도를 살펴보는데, 사실 요새 공매도 분들 힘들 것 같아요. 그죠? 공매도 나와도, 나와도 꾸준히 잘 올라가죠. 자, 에이치엘비 공매도를 보겠습니다. 굉장히 좀 나오긴 했었어요. 두 자릿수 나와도 한 자릿수 줄었는데, 어, 일단 대차거래, 대차 상황도 많이 이루어지죠. 대차 상황은 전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렸고, 공매도를 좀 보면, 음, 십 퍼센트대 좀 늘었죠. 근데 공매도가 늘어도 꾸준히 올라가고 잘 안 밀려요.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들이 자꾸 공매도면 안 될 것 같은데, 공매도라고 해서 항상 이기지만은 않아요. 자, 그렇지만 어차피 공매도 나오고 있다는 거는, 어, 자료 나와 있는 거고, 낮에 설명드렸듯이 깨지 않아야 될, 그죠? 이십 개월선을 잘 지켜주고 끝냈습니다. 하방으로 갈수록 다른 주식은 더 떨어지는데 오늘 에이치엘비는 더 올라갔어요. 오히려 다 반등해줬고 잘 올라갔고, 자, 엄연히 주봉에서도 추세가 잘 유지가 돼 있는데, 일단은 일 차 저항선 여기가 될 것 같아요. 그죠? 우리가 보통 이렇게 산처럼 볼록 솟은 부분, 변곡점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변곡점. 그러니까 옛날 주식이 떨어지면서 올라갔다 떨어지면서 생긴 변곡점인데, 이 자리가 첫 번째 저항선이 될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여신님 어서 오세요. 굉장히 큰데 가격이 사만 사천 원대, 그래서 사만 사천 원대 기준으로 <laughs> 살짝 보는 게 좋아요. 물론 길게 끌고 가시거나 오래오래 들고 가시면 상관이 없는데, 내가 뭐 단타나 단기를 들었다 그러면 사만 사천 원대는 약간 저항선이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저 자리는 일봉에서도 이십 원이 꺾이는 변곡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들이 대체적으로 저항선이, 저항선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또 이런 걸 잘 알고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 대놓고 팔죠. 미리 이제 순간 팔질 않고 호가장에 대놓고 팔기 때문에 저 정도 자리만 가면 또 물량이 쌓여요. 그러니까 지금 약간 저 정도가 일 차적으로 잠깐 목표가 되고, 대신에 장중에 보고 있는데 땅 뚫었다. 그럼 이전 고점 이런 데 가요. 내일 어차피 제가 장중 영상 실방을 항상 하죠. 그러니까 열한 시에 실방을 하기 때문에 이제 오전 열한 시에도 하거든요. 멤버님들하고는 어, 오후 한 시에도 하고 오전에도 이제 장 열리기 전에도 하는데, 내일 장 중간에 제가 같이 한번 어, 체크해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엄연히, 자, 공부도 볼까요?
자, 공매도가 어, 좀 늘어났죠. 두 자릿수 좀 나오고 있어요. 올라갈수록 공매도가 좀 나오는데, 자, 어쨌건 공매도 뭐 크게 신경 쓰지 말고 대차사건도 많이 나와요. 자, 월봉에서 보면 가장 강력한 저항선인 이십 개월 선, 그죠? 이십 개월 선 뚫어주고 있죠. 이 자리 밑으로만 안 내려오면 돼요. 그러면 추세가 이쁘게 잘 유지가 된다. 이렇게 보고 계시면 되고, 주봉에서도 엄연히 추세가 좋아요. 그죠? 사실 우리가 수급주선이라고 알려드렸죠. 육십 주선이 웬만하면 강력한 이 저항대가 돼요. 그래서 육십 주선을 우리가 수급주선이라고 부르고, 올라갈 때 자꾸 얘를 맞고 떨어져요. 그만큼 이 친구가 강력한데 엄연히 이걸 뚫어줬어요. 언제 뚫었냐? 저번 주에 뚫었습니다. 저번 주에 뚫었으니까 이 주식은 이런 게 있어요. 지켜줄 자리는 지켜줘야 되는 거고, 뚫어줬으면 깨지 않아야 될 자리 다시 안 깨면 그만이에요. 근데 정확히 육십 개월선 위에서 끝났고 앞으로도 육십 개월선 같은 자리만 훼손하지 않으면 이러한 추세들이 계속 유지가 돼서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죠? 육십 개월선, 육십, 육십 주선, 육십 선만 잘 지켜주면 되고, 일봉에서도 엄연히 추세가 좋죠. 이뻐요. 딱 오늘부터는 오일선 같은 자리 깨지 않으면 역시나 이러한 추세를 타고 잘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에이치엘비제약 같은 경우도 사실 월봉 오 개월선이면 더 좋은데 전혀 오지 않고 있죠. 추세가 잘 유지가 돼 있고, 자, 주봉에서 지켜냈습니다. 오 주선이죠. 이거 깨면 당연히 이 선까지 밀려요. 그럼 당연히 더 사야 되는 거고, 이십 주선을 지켜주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은 그 전에 앞서서 오 주선을 깨지 않아 추세 유지가 되는데 오늘 잘 지켜냈고, 일봉에서 너무 잘 올라가고 있죠. 자, 내일 만약에 시장이, 시장이 밀렸어. 그러니까 이십 주선 오거든요. 깨지 않으면 매수, 깨면 손절. 뭐 단기나 스윙하실 분들은, 근데 좀 길게 끌고 가신 분들은 차곡차곡 모아나가면, 어, 리보세라닙 행보에 따라서 역시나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이 뛸 때 에이치엘비 제약도 같이 뛸 수 있습니다. 엄연히 지금 추세는 상당히 좋은 거고, 앞전에 의미 있는 대량거래가 들어왔죠. 앞전에 이렇게 의미 있는 대량거래가 들어오면서, 어, 굉장히 누군가가, 누군가가 여기서 매집해 나간다고 보면 상당히 좋은 지표 이런 걸 갖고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를 보면 오늘도 속썩이다가 결국은 회복해졌는데, 자, 깨지 않아야 될 지상, 지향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백사십일 선을 기준으로 지상지하로 제가 나누거든요. 자, 모든 주식은 이렇게 돼요. 자, 꼭 그런 건 아닌데 최초의 지하권으로 들어오게 되면 엄청 고생을 시켜요. 여기를 지상이라고 그러죠. 지상. 그죠? 여기가, 잠시만요. 또 한 갖고 왔네. 네, 이게 아니고. 가끔, 가끔 연필 갖고 오는 거 깜빡해요. 자, 여기 나눠서 우리가 여기를 지상이라고 그러죠. 그죠? 지상. 여기가 지하예요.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이 엄청 길은데 밑에서 대량거래가 빵 들어왔죠. 그럼 이분들이 여기서 끝낼 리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월봉의 위치가 굉장히 낮죠. 일봉에서는 좀 높아 보이지만 차트를 볼 때는 이렇게 보는 거 아니에요. 쫙 밀어놓고 봅니다. 이렇게 봤더니 어차피 월봉에서, 그죠? 굉장히 위치가 낮죠. 어마어마하게 높은 데가 아닌데 단지 이십 개월선이 강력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뭐 에프디에이 안구건조증이 어쨌든 이런 뉴스는 그냥 참고로만 보시고 어차피, 어차피 올라갈 거면 자동으로 다 올라가요. 뉴스하고 상관없이 추세가 유지가 된다는 얘기죠. 뚫어줄 자리 뚫어주면 다 가는 거예요. 따라서 이 정도면 주가가 싼 거니까 그냥 꾸준히 잘 모아나가면 나중에 손실보다는 수익을 줄 확률이 굉장히 크다. 주식은 비싼 데 사지 말고 제가 싼 데 사라고 했죠. 그래서 아까 낮에 영상에서 제가 나무 알려드렸죠. 나무. 묘목일 때 자꾸 자꾸 잘 키워가야지 어마어마하게 높은 위치. 더 다 커가지고 더 이상 클 것도 없는데 거기다가 자꾸 물 주고 사료 줘봤자 크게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주봉에서도 엄연히 잘 지켜졌고 일봉에서 이백사십일 선 잘 지켜졌기 때문에 내일 같은 날도 뭐 물론 씨피아이 관련해서 좀 어려움이 있어요. 미국이 그 이제 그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겠죠. 그런 관련해 좀 어려움이 있어도 앞으로도 역시나 요렇게 이백사십일 선만 깨지 않으면 추세 흐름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에이치엘비 글로벌도 마찬가지로 알려드렸죠. 원체 싸요, 주식이. 이제 많이 싸진 거예요. 뭐 더 바닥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일단은 이전 바닥을 훼손하지 않는 선상에서 보는 게 맞고 오 개월선이 관건이에요. 원래 오 개월선이 강력히 저항, 저, 강력한 저항대가 돼요. 그렇죠. 에이치엘비 글로벌도 이런 자리에서 꾸준히 모아나가면 앞으로 손실보다는 수익을 줄 확률이 좋고, 자, 주봉에서 보면 잘 지켜내고 있죠. 당연히 오주선, 이주선 요 간격이 굉장히 저항과 지지의 싸움이 돼요. 그래서 오주선을 깨지 않는 한 이 친구도 꾸준히 모아나가면 좋고, 어, 일봉에서 잘 알려드렸죠. 깬다 하더라도 설사 가격 조정 기간도 짧기 때문에, 자, 엄청나게 올라왔다가 가격 조정 들어왔죠. 기간이 짧죠. 이 저점들에서는 충분히 잘 모아나가면 너 한 번에 몰빵하지 말고 잘 모아나가면 앞으로도 어, 그 좋은 수익을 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커요. 이 거래량, 우리가 보통 이 하단부에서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죠. 요게 이 터진 위치가 언제냐면 오월 달이거든요. 오월 달이면 여기에요. 자, 여기인데 이 터진 위치가 이런 데가 아니죠. 대량 거래 들어온 위치가 어떤 사람들 책을 봤더니 뭐 그 책을 보고서 야, 주식은 거래량이 중요하대. 대량 거래 터지면서 했을 때 월봉 높은 데서 대량 거래 터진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월봉 높은 데 대량 거래가 터지게 되면 이거는 누군가한테 물량을 넘기고 가는, 여기서 매집해놓은 물량을 누구한테 넘기고 가는 과정이 되거든요. 근데 월봉 하단에서 월봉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들어온 건 누군가 매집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보시게 되면 어, 일봉에서 그죠? 이렇게 밑에서 밑에 누군가 대량 거래 들어왔으니까, 자, 지금부터는 어차피 우리가 항상 예전에는 대량 거래가 터지기 전에는 제가 어, 관망이라고 그랬지만 지금부터 무조건 무조건 관심을 갖고 봐야 되는 종목들이기도 해요. 에이치엘비 그룹들은 굉장히 신경 써서 잘 봐야 돼요. 음, 자, 노터스는 꼭 하시고 싶은 분은 하시고, 저는 이제 굳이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결론만 내리면 딱 오 개월선만 안 깨면 돼요. 오 개월선을 깨는 순간 장기적인 지표가 깨지기 때문에 밑으로 확 밀려요. 이십 개월선까지 밀리는 거예요. 무상, 요새도 지금도 무상증자 이슈면 또 날아가죠. 오늘도 뭐더라? 오늘 뭐 또, 또 하나 떠서 날아갔는데 하여튼 몇 개 날아갔어요. 무상증자 떠서 날아가는데 누군가는 그런 걸 이용해서 엄청난 수익을 내고 차익 실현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물려버릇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사더라도 요거 저거 오 개선 깨면 팔손절. 들고 계신 분들도 오 개선을 깨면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자, 이렇게 생각해 보고.
어, 엔시트론 관련주인데 좀 밀렸죠. 엄연히 월봉에서 추세가 하향이에요. 이제 관련주긴 해요. 그냥 비더블유 그룹에 참여했으니까. 근데 추세가 월봉에서 하향이고 주봉에서 엄연히 전저점 깨면 안 돼요. 못 돌려놨기 때문에. 따라서 오주선 돌파 안착 해놓을 때까지 추세가 불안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어제 오일선 깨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깼기 때문에 앞에 대량거래가 들어와 있죠. 대량거래가 들어와 있다 하더라도 이전 저점 깨면 안 돼요. 안 깨면 선상에서 매수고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는 게 맞고, 티에스넥스젠 같은 경우에 이제 주봉에 돌려놓으려고 하는데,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 제약바이오주 훈풍이 좀 불고 있죠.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 일단 바닥은 해도해도 너무한 바닥은 맞거든요. 근데 일단은 뭐 이번 달 저점, 이전 저점 안 깨는 선상에서 봐야 되고, 자, 주봉에서 오선 돌파가 중요해요. 지금 회복해 주고 있죠. 자, 회복해 주면 일단 이선까지 가요. 또 기본적으로 지금 제약바이오 중에서 코로나 치료제라든가 진단키트주들이 왜 강하냐면 전체적으로 다 오선이 올려놨어요. 그러면서 강해졌고 추세를 빵 때리면서 이십 선까지 갈 수 있다. 지금부터 관심권에 두셔도 되는데 단 오일선 깨면 칼손절. 그러니까 지금 관심권에 두셔도 돼요. 그래서 오일선 근처에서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음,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은 전체적으로 지금 이뻐요. 예전에 에이치엘비 그룹주 같으면 제가 말씀드렸죠. 이 정도 시장이잖아요. 그럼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은 셀트리온 그룹주하고 에이치엘비 그룹주 거의 공매도 타겟이 돼요. 근데 공매도가 나와도 안 밀리죠, 주가가. 그러니까 뭔가 좋은 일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큰 거예요. 그게 아무리 좋은 지표가 나온다 해도 우리는 몰라요. 우리가 회사 담당자가 아닌데 어떻게 알아. 근데 이런 모든 거를 차트가 미리미리 알려준다는 거죠. 추세 전환을 해놓는다거나 턴을 해놓는다거나 이렇게 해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지표를 유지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셀트리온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당연한 거예요. 자, 셀트리온 헬스, 그죠? 어, 이렇게 독일 직판 전환 후에 램시마, 램시마에서 점유율이 십오에서 사십이 퍼센트 이렇게 올라갔고, 유럽에서 이렇게 좋-, 좋다는 얘기죠. 그죠? 프랑스, 영국에서도 역시나 그 램시마 제품군 처방이 증가를 하고 있고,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유럽 항암제 직판을 구십 퍼센트까지 늘린다고 합니다. 그 말씀대로 독일 얘기 해드렸죠. 자, 근데 이런 뉴스가 나오기 전에 벌써, 이런 뉴스가 나오기 전에 벌써 이 친구들은 다 추세전환 해놨어요. 저번 달이라 저번 달. 이게 추세전환이죠. 월봉에서 완벽하게 오선을 탔어요. 물론 다시 깨면 손절해야 되지만 오 개월선만 깨지 않으면 추세전환 돼 있다. 한 칠 개월간을 옆으로 갔기 때문에 이제 그 이상은 다시 밑으로 떨어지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 자, 주봉에서도 이슈를 올려놨고, 그래서 아까 낮에도 알려드렸지만 셀트리온 같은 친구도 이십만 원까지는 좀 쉽게 가지 않을까 생각해보고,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엄연히 저런 뉴스랑 상관없이 추세 틀어놨잖아요. 그죠? 완벽히 틀어놓은 거예요. 오 개월선이 틀어놨고 지금부터는 오 개월선만 깨지 않으면 이러한 추세가 잘 유지가 돼서 주봉에서 육십 주선이 제가 가장 강력한 저항선이 될 거라고 했죠. 이 가격대가 얼마냐면 한 팔만 삼천 원대가 돼요. 그러니까 팔만 원대까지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왔다 갈 수 있다. 이렇게 좀 잠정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셀트리온 제약이 약한 이유는 유일하게 이 친구만 추세전환 못 해놨어요. 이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엄연히 월봉에서 이 오 개월선 돌려놓음으로 인해서 추세 전환이 돼 있는데 셀트리온 제약만 못 해놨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제일 약한 거예요. 약 이 정도면 이전 바닥만 안 깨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 정도 많이 밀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봉에서 보면 이십일선 기준으로 대응하라고 그랬죠. 이십일선만 깨지 않으면 다시 돌아나갈 수 있고 깨게 되면 대바닥 또 와요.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처럼 추세전환이 된 게 아니에요. 지금 아직은 못 해주고 있고 항상 제가 왜 깨면 왜 손절하라면 주식은 깨지 않아야 될 자리를 깨게 되면 밑으로 더 밀려요. 당연한 거예요. 그래갖고 밑에서 다시 사면 되니까 딱 어떤 대응의 영역. 그러니까 우리가 차를 하나 사도 집안에 가구 하나를 들여도 굉장히 계획을 짜죠. 할부는 어떻게 끊을 거고 매달 이자는 어떻게 낼 거고. 근데 주식만 하면 그렇게 안 해요. 한 번에 몰빵한다든가 막 올라가는 거 쫓아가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뭐 어떤 종목 사게 되면 나 이렇게 계획을 짜고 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에이치엘비 결, 에이치엘비 그룹주들하고 셀트리온 그룹주 결론적으로 지금 흐름과 추세가 전혀 이상이 없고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에이치엘비 그룹주하고 셀트리온 그룹주들은 여기까지 볼 거고,